작가님 올라오는 거 안 힘드세요?
힘들어요. <laughs> 등산하는 느낌? 아,
와, 이 길 옆에 마을이 보이네요.
지금 아 힘들어. <laughs> 딱 보면은 논밭이 저, 저쪽에 쭉 있잖아요. 계단식으로나 아니면 언덕에 이렇게 그 느낌이 꼭 외국에 온 느낌? 안녕하세요. 실례합니다.
예, 어서 오세요.
예, 예. 아이고 힘들어. 예, 일하는 모습이랑 배추 같은 거 좀 사진 좀 찍고 그러고 가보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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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감사합니다. 이쪽으로 뭐 사진을 찍었는데 일하시는 분 옆으로 보이면은 세상이 다 아래에 있어요. 그런 모습이 사진에 잘 잠겨 있으니까 이런 경우는 어디 가서 잘 하기 해보기 힘들잖아요. 그래서 사진 찍는 그 자체만으로 기분 되게 좋네요, 지금.
지금 저희는 어디로 가는 길이에요?
저희는 지금 하늘 전망대 가는 길이에요. 지금 여기 화산마을에서 가장 높다는 곳인데 여기로 올라오면은 전체적으로 전부 다, 그리고 저 멀리까지도 다 보인다니까 지금 한번 가보고 있습니다. 진짜 하늘에서 가장 가까운 마을이라고 했는데 하늘에 가까이 있는 느낌? 날아가는 느낌? 그냥 이렇게 바람 맞으면서, 확실히 산이라서 바람이 많이 불긴 하는데 어떤 느낌이냐면 그냥 날아다니고 싶은 느낌 들어요. <laughs> 여기 보니까 자유롭게 자유로운 마음 막 드네요. 그런 게. 여기가 왜 전망대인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한번 보세요, 저쪽으로. 눈앞에 걸리는 게 하나도 없이. 와, 우선은 칠백 미터라서 느낌이 공기가 너무 맑아요. 살짝 추운 건 있는데 <laughs> 진짜 아래보다 온도가 더 낮아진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진짜 우리가 말하는 후레쉬예요. 진짜 기분도 그렇고 리프레시한 느낌으로 되게, 거기다가 경치가 좋으니까 이런 경험을 하기 되게 힘들거든요. 조금 높다는 산들이 다 내 눈 밑에 쫙 펼쳐져 있는 그런 기분? 그러니까 수평선으로 딱 이렇게 사진을 찍으면은 절반 위로는 전부 다 그냥 하늘밖에 없는, 아, 이런 시야를 가, 어, 가져본 지가 되게 오래된 것 같은데, 저도 여기 보니까 일반 마을하고 다르, 다르게 다 띄엄띄엄 이렇게 사는 느낌이라 갖고 그 사이에 밭 같은 것들도 있고, 그래서 여기 보면은 마을이란 느낌보다는 그냥 공원? 하늘공원에 <laughs> 있는 그런 느낌. 그러니까 마을보다는 진짜 그냥 공원에 사는 느낌인 것 같아요, 여기 사는 게.